안돼, 안돼, 안돼.
이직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야. 그래서 오히려 선배는 그걸 추천하더라고.
그니까.
다 쟤네들 쓰고 있는데 와 진짜 저녁에 작살 나더라.
와, 쟤네 몇 학년? 애기, 초등학생 아니야?
중학생들이야.
감사합니다. 여기요. 감사합니다.
음, 기묘한 이야기? 엥?
내가 성에서 나가겠다는 뜻을 알아라. 세자가 지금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장바구니 시간표는 이렇게 금공강으로 만들어 놨는데 아, 이게 맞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제가 이제 실전 모의고사를 하나 풀려고 하는데 그 토익 공부법 같은 것도 가끔씩 댓글로 여쭤봐 주시더라고요. 이거를 풀고 이제 다 채점을 할 거잖아요. 그러면 틀린 거는 아예 지문을 제가 남겼던 흔적을 싹 다 지우고 다시 푸는 그런 편인데 그럴 때마다 너무 시간 낭비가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어도비 스캔 앱으로 먼저 문제를 풀기 전에 이 책들을 한번 스캔을 쫙 해서 어도비 앱에 저장을 하고 문제 다 풀고 오답을 할 때 그거를 아이패드 아니면은 뭐 노트북 이렇게 불러와서 그렇게 오답 정리하는 방식으로 바꿔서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여기 어도비 스캔 앱을 들어가면 화이트보드, 책, 문서, 신분증, 명함 이렇게 정할 수 있고, 이게 진짜 좋은 게 일반 그냥 스캔을 생각을 하시면 이거 하나 찍고 이거 하나 찍고 또 넘겨서 이거 하나 찍고 이거 하나 찍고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인데 얘는 이 책 이거만큼 선이 있어요. 그래서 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거 다 스캔을 일단 떠줄게요. 이 어도비 앱에 들어오게 되면 여기 어도비 클라우드 스토리지가 있는데 여기서 어도비 스캔 폴더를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스캔했던 것들을 볼 수가 있고 여기서 제가 백칠십오 번에 틀렸거든요. 그래서 틀렸던 부분을 일단 표시를 해줄게요. 다양하게 형광펜도 칠 수 있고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빨간색으로 일단 표시를 해줄게요.
그리고 원래 같았으면은 이거를 다 책에서 하나하나씩 다 지우개로 지워가면서 이제 문제풀이를 다시 했을 것 같은데 이 스캔 한 번을 통해서 아이패드로 편하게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가끔은 이런 토익 실전 모의고사를 인터넷에서 다운받아가지고 아이패드로 푸는 경우도 가끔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일단은 어도비 클라우드 스토리지에 일단 저장을 해놔요. 저장을 해놓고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백오십육 번을 틀렸다고 가정을 하면 일단 뭐 이렇게 체크를 해두겠죠. 제가 단어에 좀 약한 편인데 모르는 단어가 있으면 지금까지는 항상 핸드폰으로 막 하나하나 검색해가면서 찾아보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어도비 클라우드 스토리지에 들어가면 제가 이미 저장을 해놨던 이 토익 실전 모의고사 문제지가 있고 제가 아까 백오십육 번을 틀렸다고 가정을 해본다고 했죠. 그래서 일단 백오십육 번이 있는 이 페이지를 찾아왔고 제가 정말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는 기능인데 이 스캔 및 OCR 기능이에요. 이 OCR 기능이 정말 좋은 게 이 PDF 안에 있는 이 글자들을 다 인식을 해주는 기능이에요. 일단 이거를 누르면 여기 이렇게 다 글자를 인식을 할 수가 있고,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단어가 좀 약한 편인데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단어를 모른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이 단어를 인식을 해서 단어를 그냥 이렇게 쉽게 복사 붙여넣기 해서 여러 가지 단어 뜻을 바로 찾아볼 수 있으니까 이전에 핸드폰으로 찾았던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게 됐고, 그리고 또 단어를 복습할 때 하나 더 도움이 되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이게 분명히 PDF 파일인데 한글 파일처럼 이게 지워져요. 수정이 가능해서 여기 어떤 단어가 왔었는지 나중에 복습할 때 쉽게 사용될 수 있는 그런 기능이에요. 그리고 단어 공부할 때 또 하나 도움이 되는 기능이 검색 기능인데 제가 아까 revolutionary라는 단어를 잘 모르겠다라고 가정을 한다고 했잖아요. 이 단어를 공부하고 며칠 뒤에 이렇게 검색을 해주면 바로 그 문장이 바로 튀어나옵니다. 이게 아무래도 저는 단어를 단어 그 자체로 외우는 것보다 그 문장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어떻게 활용이 되는지 이런 걸 보면서 공부를 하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단어를 외울 때도 단어 그 자체를 외우기보다는 그 문장 자체를 외워서 이 단어가 이럴 때 쓰이는구나 라고 각인을 시키면서 공부를 하는 게 저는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스터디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유용할 기능이 하나 있는 게 어도비 프로 앱에서 여기 링크 공유만 하면 뭐 어도비 앱이 깔려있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과 함께 같은 파일 안에서 스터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친구들이랑 뭐 토익 스터디를 한다 하면은 해설집 같은 거를 제가 올려놓으면은 다른 친구들도 같이 보면서 스터디를 할 수 있겠죠.
어, 나는 그게 나 맞는 것 같아. 어. 그 한국엔 되게 늦게 듣는 애들도 많고, 다른 이제 다 정해주잖아, 점점. 그, 그러다 보니까 연속이 없더라고. 그래서 난 못 바꿨어.
제가 이제 다음 학기부터 어떤 과목을 들을지 잠깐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글로벌 에이티엠이라는 수업인데 에이티엠이 Air Traffic Management의 줄임말이라서 항공교통관리의 뭐 전반적인 거를 배우는 것 같고, 공역 시스템 분석은 말 그대로 공역의 뭐 그런 거를 분석을 해보는 거겠죠. 뭐 기상학은 대부분 약간 지구과학의 연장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법도 배우게 되고 항공정보 같은 과목도 배우게 되는데, 제가 이거를 강의 개요를 이렇게 보다가 느낀 건데 선수 과목에 얘도 항공교통입문, 얘도 항공교통입문, 얘도 항공교통입문인 거예요. 지금 거의 방학을 한 달 반 정도 한 상태인데, 그래서 지금 항공교통입문 정말 다 까먹은 상태란 말이에요. 그래서 복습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렇게 제가 옛날에 시험 기간 때 공부했던 것들 필기 있는 거 그대로 가져왔는데, 이제 이것들을 아무래도 하나로 합쳐서 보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서 앱으로 한번 합쳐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파일 결합을 누르고 파일 추가해서 이렇게 파일 추가를 누르면 결합됐다고 되어 있고, 쭉 내려가 보면 네, 결합이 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페이지 구성에 들어가면 뭐 당연히 이렇게 순서를 바꾸는 것도 쉽게 가능하고 뭐 지우는 것도 너무 쉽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어도비는 학기 중에 되게 유용하게 쓸 것 같은 게, 이게 제가 저번 학기에 들었던 통계학개론 강의 자료인데요. 교수님께서 뭐 대부분은 피디에프로 올려주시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그냥 피피티로만 올려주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걸 아이패드에서 열면 항상 깨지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어도비를 이용해서 피디에프로 변환해서 쉽게 열 수가 있으니까 학기 중에 그리고 과제할 때 되게 유용하게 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까 글로벌 에이티엠이라는 과목을 이제 다음 학기에 배우기로 했으니까 에이티엠과 관련된 부분을 좀 복습을 하다가 나가면 될 것 같아요.
와, 이 술을 불릴 수 있는 능력, 와. 혹시 나중에 저랑 술자리 한잔. 아. 자, 자, 다음. 방금 뒤에 시트가 들렸어요. 시트 출발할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막 옆 선배 계속 어, 눈에 눈물 들어갔어. 짜.
이게 이만큼에 딱 이렇게 쌓여있대. 쌓여있어. 내가 핑크가 찍어줄까 뭐.
아니요.
올릴까?
안 돼, 안 돼, 안 돼.
에, 안 돼.
내 이미지.
왜 때문에 뭐
비행기 안에서 세 번 하고 아, 이렇게.